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석투자입니다. 삼성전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진짜 주식하면서 삼성전자를 이렇게 많이 다뤄볼 거라고는 전혀 저는 상상도 못했고 진짜 예상을 1도 하지 않았습니다. 과거에 대구 테린텐 그 다음 카페에서 제가 초창기에 4년 전에 종목 상담할 때도 유일하게 제가 삼성전자와 뭐 LG 뭐 등등 완전 진짜 초브랜드 주식 같은 경우는 제가 상담 불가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저도 유튜브의 세계로 발을 들이고 나서부터는 뭐 1년 동안 하지 않았습니다. 아마 1년 지나서 지금 처음 한 거예요, 사실은요. 1년 동안 삼성전자를 다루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제가 이 종목을 다룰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습니다. 왜냐면은 삼성전자라는 영상을 다뤄서 조회수도 뭐 많이 기대도 못할 뿐더러 워낙에 제도권에 그 유튜버들이 삼성전자를 매일매일 쏟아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의 구독자 수에 비해서는 제 영상이 조회수가 좀 많이 나오는 편입니다, 여러분. 제 기준에서는. 그리고 일반적으로 검색해봐도 보편적으로 제 영상이 좀 많이 나오는 편입니다. 저는 이유를 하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왜? 남들과 달라서. 근데 제가 그 다름을 일부러 다르게 표현했냐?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 삼성전자를 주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얘기대로 안 간 게 없어요. 제가 이렇게 간다 해가지고 얘가 이렇게 가는 건 아니지만 충분히 예측해볼 만한 근거를 가지고 저는 말씀을 드렸다는 거예요. 제 기준에서는. 전저점을 충분히 갱신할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것도 지금 이틀 연속으로 지금 계속해서 속쓰린 얘기지만은 전저점을 갱신하고 있고, 그 다음에 제가 3개월짜리 단타용이다. 오후에 매수해서 아침에 반등 없으면 발 빼라. 그리고 다시 오후에 매수해라. 그리고 1% 수익 나면은 바로 빼라 라고 했는 그 어드바이스 방식도 지금은 현실적으로 가장 가장 안전한 방식이 되어버린 게 삼성전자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삼성전자 주가를 살펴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삼성전자는 끝을 알 수 없는 구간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삼성전자를 여러분들한테 3개월짜리 단타용이다, 1% 뛰기 원칙을 꼭 지켜라 라고 제가 말씀드린 것도 2주 전부터 제가 본격적으로 삼성전자 방송을 시작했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정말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보세요. 차트가 지금 슬슬 뒤집어지기 시작해요. 삼성전자 역배열 차트 잘 안 나오거든요. 주식 하시는 분들 잘 아실 건데 좀 나름대로 자기 딴에는 전문가라고 하시는 분들, 저처럼 야매 전문가들은 잘 알 건데 삼성전자 차트 역배열 잘 안 나옵니다, 여러분. 그런데 지금 삼성전자 지금 역배열 차트가 지금 시그널이 나왔어요. 아직 확실한 건 아닌데 지금 요 노란색 선이 파란 요 그린색 선 밑으로 내려가 버리면은 바로 역배열로 진입하는 시그널이 나와버린 거거든요. 그러면은 이거 굉장히 위험해집니다. 오늘 같은 날은 지금 반등의 기미도 전혀 안 보이고 지금 하락에 거의 뭐 7, 80% 무게가 실려있는 호가창을 보이고 있는데, 이런 날은 어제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여러분들이 매수를 안 하시는 게 맞아요. 할 거면은 역시나 마찬가지로 종가 베팅입니다. 자, 다시 한번 삼성전자 관련해서 우리가 한번 checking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관련 뉴스를 볼게요. 자, 어차피 인기 검색어는 삼성전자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특별하게 지금 삼성전자에 지금 뭐 호재가 될 만한 뉴스는 보이질 않고 계속해서 그냥 어두운 얘기만 많이 하고, 그나마 좀 낫다고 하면은 접는 폴더폰 이게 뭐 얼마짜린가요? 되게 비싼 건데 6분 만에 뭐 품절 뭐 이런 뉴스가 뜨긴 뜨던데, 핸드폰 몇 개 팔았다고 지금 바뀔 그 주가면은 지금 이렇게 오지도 않았겠죠, 여러분. 그만큼 지금 삼성전자는 안 좋은 차트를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제가 2주 전에 첫 올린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 기억 한번 확인해 보세요. 딱 2주 전입니다. 지금부터 2주 전에 보시면은 제가 삼성전자 이 재무제표를 보여드리면서 했던 말이 있어요. 여기에 제가 정말 안 좋아하는 시그널이 있다. 여기에 제가 정말 안 좋아하는 시그널이 있다. 이 시그널이 있으면은 안 돼요. 특히 대기업은 더더욱. 물론 대기업이라서 뭐 버틸 수 있는 여력은 다른 데보다 많겠지만 나오면 안 되는 시그널이 있습니다. 그게 나왔기 때문에 삼전은 당분간 조금 더 고생할 그런 기간이 보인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시그널이 원래 나오면 안 되는데 이게 지금 나오고 있어요. 특히 정말로 이게 정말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냥 진짜 여러분들한테 뭐 공포를 드린다거나 뭐 제가 맞았다거나 이 개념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런 개념이 아니라 정말 안 좋아질 차트고 안 좋아질 시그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2주 전부터 요때죠. 요때부터 여러분들 제 영상 다 보세요. 제가 이거, 이제 이거 몰빵하십시오. 풀 매수하십시오. 올라갑니다. 이거 이제부터 사도 됩니다. 라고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여러분. 오히려 1% 뛰기 하고 종가에 사고 다음날 아침에 보합이면은 오히려 찬스다 싶으면 발 빼라. 그리고 다시 종가에 사라 라고 제가 계속해서 현명한 어드바이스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정말 감히 말씀을 드리는데 진짜 진짜 삼성전자는 지금 3개월짜리 단타용이니까 단타로 접근하셔야 됩니다. 소액주주분들은 단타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뭐 주가도 옛날만큼 비싸지도 않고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개미들도 많이 접근할 수 있겠지만, 삼성전자 정도의 거래량과 그 다음에 등락폭을 봤을 때 그래도 시드머니 5천 이상은 붙어야지, 그나마 하루에 뭐 50만원, 뭐 몇십만원 뛰기 해가지고 누적 수익 쌓으면은 한 달에 한 1,000만원 정도 벌 수 있는 그 정도의 전략을 세울 수 있겠습니다만, 그것도 이제 종가에 사서 다음날 올라가야 100% 올라간다는 그 전제 하에 붙어야 되는 거지, 그렇지 않으면은 이 종목도 그렇게 대응하기가 쉬운 종목은 아닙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각자의 전략을 잘 세우셔가지고 일단은 가장 그래도 현명한 방법은 종가 베팅, 다음날 오전에 초반에 매도, 이 전략이 가장 지금 삼성전자를 바라보는 시각 중에서는 가장 현명한 시각이니까 여러분들이 그 점을 명심하시고 접근하시면 될 것 같고, 잘 아시겠지만 지금은 버텨야 될지 추매를 해야 될지 아니면은 홀딩을 해야 될지 손절을 해야 될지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입니다. 여러분들이 이거를 배우시려면은 삼성전자도 주식이고 재무제표가 다 있어요. 재무제표가 없으면 이게 말이 됩니까? 기업이 있어야죠. 그렇기 때문에 자, 이거를 여러분들이 좀 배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11월 24일 이제 정확한 날짜가 공지가 되었습니다. 정석투자 교육 영상 구매자 대상으로 특별 라이브 강의가 실시가 됩니다. 정석투자 교육 영상 구매하시고 교육방 1년 톡방에 입장할 수 있는 기간이 제공됩니다. 여기 오신 분들이 한해서 여기 오신 분들이 한해서, 이 방에 계신 분들이 한해서 실시되는 교육이기 때문에 제 교육 영상을 딱 구매하시면은 일단은 평생 소장 가능하시고 5시간짜리 소장 가능하시고 보시고, 아, 내가 정말 이제까지 기업을 잘못 보고 있었구나, 회사를 잘못 보고 있었구나 라는 거를 한번 바꿔보시면은 결코 이게 비싼 금액이 아니라는 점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정말로. 그리고 라이브 영상을 5시간 딱 다운로드 받으시면 핸드폰이든 컴퓨터든 다운로드 받으시고 천천히 한번 보시고 이 라이브 강의를 한번 들으시면은 머릿속에 다 정리가 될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제가 누누이 강조드린 말 있죠. 대박은 안 나도 쪽박은 안 찹니다, 여러분. 왜? 잡주를 고를 일이 없어요. 작은 시총이라 하더라도 알찬 실적주를 골라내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기다리면 올라갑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런 시장 한두 번 겪었습니까? 주식 뭐 기간 여부에 따라 다르겠지만은, 입문 여부에 따라 다르겠지만은 이런 시장을 한두 번 겪었습니까, 여러분? 이럴 때는 아, 내가 회사가 잘못돼서 내려가는 건지 아니면은 시장이 나를 이 종목을 강제로 끌어내리는 건지 판단 잘 해보시면은, 시장이 강제로 끌어내리는 거라면은 버티고 홀딩하는 게 맞고, 회사에 악재가 나와서 내려가는 거라면은 당연히 손절을 해야 되겠죠, 여러분. 그 판단할 수 있는 근거를 이 교육에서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11월 12일 오늘 날짜 기준으로 유튜브 제 영상 구독 좋아요 누르시는 분들 가입 버튼 누르시면은 유튜브 매월 1회 두 종목 추천됩니다. 한 번에 두 종목 오늘 올라갑니다. 그 두 개 종목 올라가니까 여러분들 뭐 내려가니까 종목 추천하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죠, 여러분. 찬스인데요. 맞잖아요. 예, 그거야 뭐 제가 이거는 위기다, 위기 뒤에 찬스다라고 판단되면은 올릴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당연하죠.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오늘 두 종목 회원들만 볼 수 있는 유튜브 멤버십 회원들만 볼 수 있는 두 종목이 올라갑니다. 그러니 제 영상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구글에다가 결제하시는 겁니다. 저한테 결제하시는 게 아니고 구글에 결제하시는 거고, 구글에서 다 월 회비 관리하는 거니까 연장할지 말지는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고, 일단은 종목 한번 받아놓고 월 한 달 보고 있다가 연장 끊으시고 이게 올라간다 싶으면은 다시 또 재가입하시면은 그런 전략도 나쁘지 않습니다. 참고로 지난달 30일 날 추천되었던 종목은 지금도 오늘 같은 장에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기록이 증명을 하고 있다라는 점 제가 다시 한번 KDN이라고 제가 이 종목 꼭 사라라고 했던 그 제 영상 보시면 나옵니다. 회원 전용 영상 거기에 KDN이라고 하는 종목 오늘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삼성전자 여러분 낙담하실 필요는 없습니다만 조심해서 나쁠 건 없습니다. 말씀드렸지만은 3개월만 우리 딱 단타 친다 생각으로 접근해 보자고요. 그러면 여러분들 충분히 좋은 시간 다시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조금만 더 참고 인내의 시간이 필요하다. 그리고 단타의 개념으로 무조건 접근해야 된다라는 말씀드리면서 삼성전자 11월 12일 영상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